고기 러버를 위한 한우 모음 구매 후기가 말해주는 한우의 매력. 우리가 흔히 고기를 사면 빨리 먹어야 한다는 압박감 다들 한 번쯤 느껴봤지? 그런데 이제 그럴 필요 없어. 국내산 한우 우삼겹 일 킬로그램을 소개할게. 이 제품은 무려 백이십 일 동안 신선함을 유지한다고. 그러니까 더 이상 서두르지 않아도 돼. 품질도 뛰어나서 고기 본연의 맛을 충분히 즐길 수 있어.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의 신선함에 감탄하고 이렇게 긴 소비기한 덕분에 편하게 고기 파티 즐긴다고 하더라고. 한우 우삼겹 일 킬로그램 진짜 강추야. 너도 꼭 한번 경험해봐. 야, 너도 알지? 진짜 맛있는 한우 좀 부담스러워서 망설였잖아. 그런데 이번에 엄청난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우리가 꿈꾸던 그 일 등급 한우 암소 모듬구이 이백오십 그램 두 팩을 만나볼 수 있어. 고급스럽고 품질 좋은 한우라 더 기대돼. 특별한 날, 중요한 사람과 함께라면 이만한 게 없어. 와, 근데 진짜 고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이거 추천해주면 고맙다고 할걸? 먹는 순간부터 행복감이 두 배로 느껴진다고 하더라고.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어서 주문해봐. 정말 최고의 선택일 거야. 야, 이거 진짜 좋아. 너 혹시 프리미엄 한우 찾고 있었어? 그럼 여기 딱 맞는 게 있어. 바로 한우다짐육 오백 그램. 이거 국내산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 한우로 만든 거라 매일 신선한 건 기본이고 품질도 최고야. 이제는 고기맛 걱정 없이 요리를 즐길 수 있어. 풍부한 육즙에 깊은 맛까지 더하니까 네 요리가 정말 수준 높아질 거야. 사람들이 이거 쓰고 나서 신선함에 놀라고 육즙이 풍부해서 입이 즐겁다고 하더라고. 진짜 최고급 한우의 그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한번 경험해봐. 지금 바로 주문하면 너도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야.